안녕하세요, 다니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앞에 그 예쁜 꽃이 있어서 담아보는데요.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그 백리향, 꿀풀과 식물이죠. 예, 뭐 허브, 약용, 뭐 또 여러 가지로 이렇게 쓰는데, 자, 근데 저는 이거를 그 분양을 받았을 때 그 우리 그 울릉도에 있는 그 백리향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꽃이 이렇게 활짝 폈는데 아직은 좀 만개는 안 하고요. 좀 많이 지금 펴 있는 상태인데, 이걸 찾아보니까 우리 백리향하고 비슷한 그 지중해 연안에서 자라고 있는 타임이에요. 타임이라는 그 식물인데 백리향하고 똑같습니다. 한 같은 과고요. 한 4천 정도 될까 싶은데요. 이 타임에 대한 그 이야기를 좀 찾아보니까 그 트로이 전쟁 때 그 원인이 된 그 당시에 최고 미인이었던 그 헬레나가 이제 불행한 그 영화에서 제가 그걸 봤었는데, 그래서 그 헬레나의 눈물에서 생겨났다는 그 전설을 가진 식물이라고 합니다. 그 타임은 그 고대 그 그리스 사람들이 용기와 기품의 상징으로 여겨서 그 향료를 만들어 가지고 그 몸에 바르고 다녔다고 그래요. 그 유럽에서는 그 타임을 그 티무스라고 그러는데, 뭐 그리스어로 그 소독하다 이런 뜻인 것 같아요. 강한 살균력이 있기 때문에 그 음식에 첨가해서 이렇게 사용했다고 합니다. 특히 그 조개류나 갑각류에 많이 사용을 했다고 그래요. 어, 지중해 주변에서는 고대부터 항생제로 주로 많이 사용을 했고요. 뭐 정유를 해서 뭐 호흡기 질환, 거담, 뭐 우울증, 신경성 어떤 그 신경성 계통의 치료를 한 것 같고요. 특히 그 이게 이제 꿀풀과다 보니까 꿀이 많이 나오나 봐요. 그래서 그 주변에서는 그러니까 그 뭐야 꿀, 그 꿀이 굉장히 유명한 것 같습니다. 특히 이 타임 꿀이 아주 유명한 것 같습니다. 그 우리나라는 이보다 색깔이 조금 연해요. 제가 직접 봤는데, 그리고 이 타임은 지금 4월 말에서 5월 초순경에 개화하는 것 같고요. 우리나라 그 백리향은 6월에 개화를 해요. 아주 연분홍색이고, 또 이 특징이 바닥에 이렇게 기어서 풀로 알고 있는데, 반관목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우리나라로 들여온 것은 허브로 들여왔을 거고요. 향도 이것도 역시 굉장히 좋더라고요. 꽃을 조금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꽃이 굉장히 이쁘죠. 꿀풀과 특유의 꽃 모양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위에서 이렇게 한 번에 여러 개 이렇게 피는데, 이 또 식생이 재밌습니다. 흔히 울릉도에 자생하기 때문에 습도를 좋아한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이걸 나눠서 심어 봤어요. 그런데 심어 보니까 습도가 높은 데서는 죽어요. 병충해도 약하고, 그 특유의 그 고산식물들이 그 저지대로 내려와 보면은 장마기에 그 병충해에 취약하거든요. 곰팡이에 굉장히 약한데, 이 역시도 이렇게 지금 여기는 제가 이렇게 그 건조한 지역에 이렇게 심은 거는 잘 자라요. 그런데 이거를 좀 습한 데로 옮겼더니 그 바로 그 장마기에 죽었어요. 그리고 역시 이것도 이제 뭐라 할까요? 허브로 우리가 그 활용을 할 수 있어요. 울릉도에서는 제가 작년에 가봤는데 이걸 가지고 향초, 비누, 각종 이렇게 뭐 향에 관련된 그런 제품이 개발이 돼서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역시 이것도 똑같은 용도로 사용이 가능한 것 같고, 특히 음식에 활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저희 집에 오늘 이렇게 이게 갑자기 개화를 해서 처음에는 저는 우리 그 섬백리향인 줄 알았다가 꽃이 일찍 개화하는 거 보고 찾아봤더니 그게 바로 타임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 타임이라는 허브 식물을 갖고 찾아뵙습니다. 이상 난이랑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